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진도별 모의고사 강의 예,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만든 문제는 한 문제도 없고요. 그, 어, 최근에 그, 어, 시험이, 변리사 시험이 이월 달에 있었고, 어, 저번 주에 그, 어, 저저번 주에 그 세무사 시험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어, 사월 중순인가 초인가 그 감정평가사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시험보다 우리 그 같은 그, 어, 출제처에서 이렇게 보는 시험에서 변리사, 그 다음에 감정평가사, 세무사 이렇게, 이렇게 그 시험이 있는데, 얘네들이 다 민총을 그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총 문제가, 어, 지금 그 낼 게 천지예요, 지금. 그러니까, 어, 낼 문제가 굉장히 많고, 어, 그러니까 그 많은 문제 중에서 쉬운 문제는 다 빼고, 그나마 좀, 어, 여러분들한테, 어, 좀 풀게 하고 싶은 문제들, 이런 것만 좀 골라서 이래 내다 보니까, 문제 수준이 그, 어, 그 시험에서 좀 틀려라고 낸 문제들, 이런 것만 이래 뽑아낸, 어, 낸 느낌이라고. 그러니까, 어, 좀 난이도가 좀, 어, 아, 올라가는 그 느낌을 이렇게 갖게 되고, 어, 실전보다 한 백이십 퍼센트 이상 그, 어, 좀 어렵, 어렵다 이래 느낄 겁니다만, 그러니까 노무사 기출보다는 좀 어렵게, 어, 느껴지게 될 건데, 어, 여기 앉아가지고 지금 그, 어, 기출문제 확인하고 있는 그런 시간이, 어, 굳이 있을 필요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어, 거의 그 냈던 거는, 저, 심하게, 어, 말씀드리면, 작년 진모 문제도 안 냈어요. 아, 작년 진모 문제도. 그러니까 작년에 그 진도별 모의고사로 냈던 것들은 거의 다 빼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아, 그 최근에 나왔던 문제들만 해도 그 출제될 게 많이, 많이 있으니까, 어, 그거 가지고 이렇게 그 연습을 이래 한다라고 생각하고, 대신에 이제 좀 그, 어, 오버하면 안 되니까 전혀 이래 생뚱맞은, 어, 문제들 뭐 변, 어, 변호사 시험이나 아니면 뭐 사법시험 기출이나 이런 거 끌고 가지고, 어, 그런 문제는 한 문제도 없다. 그러니까, 어, 거의 다 그, 어, 세무사, 그다음 민총은요, 세무사, 그 감정평가사, 어, 그다음에 그 변리사 수준까지 해가지고, 어, 그런 식으로 이래 출제를 했고, 될 수 있으면 그 문제 그 답으로 나오는 거를 그 비켜가도록, 그러니까 위에 문제 잘 풀면 밑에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좀 없도록 이래 그, 어, 신경을 써서 이래 냈거든요. 그리고, 어, 최근에, 어, 최근에 좀 우리 그 시험에서 그 답으로 나오는 거 그것도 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우리 노무사 시험에서 답으로 나온 거 빼고, 그 다음에 그 겹치는 거 빼고 이렇게 이렇게 그 문제를 이렇게 구성한 거니까 조금 이래 어렵게는 이래 느껴질 건데, 지문이 어려울 수 있는데 답은 쉽습니다. 답은, 답은 쉬운데, 어, 지문, 어, 지문 자체가 그 색다른 못 봤던 지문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그 보이게 되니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그 아, 그, 어, 좀 헤매게 이래 되게 되는데, 그, 그게 쏘가 넘어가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넘어가 버리면 되거든. 모르는 지문들은. 그러니까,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보고, 사례 문제들 이런 것들은 그, 거의 다 그, 아, 세무사에서 그 나왔던 그 사례 문제나 감정평가에서 나왔던 사례 문제 그대로 이래 출제했는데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이번에 그 실종선고 문제는 이런, 이런 것들은 되게 그 좋은 문제로 만들었고, 제한 능력자 문제들 이런 것들이 그 문제풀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 그 문제들은 아마 그 누직, 어, 누진 진도로 그, 어, 시험을 이래 보기 때문에 오늘 풀었던 것 중에서 그, 어, 겹쳐가지고 오늘 출제를 못했던 그 문제가 있거든요. 그거는 내일 봅니다. 내일. 어, 내일 그 스물다섯 문제에서 복습 문제가 한 세네 문제 정도, 그 정도 이래 나오게 되니까, 어, 내일 진도 범위 안에 다시 또 오늘 진도 범위에서 이렇게 그 아, 그 중첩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을 아마 어, 보게 이래 되게 될 테니까, 아, 그래 그 정리를 이래 항상 이래 꼬리에 물고 이래 그 출제한다라고 어, 생각하시고, 어, 그래 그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문제는 거의 다 지금 다 출제가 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 여기 그 문제를 어, 어떻게 변형하고 이런 이런 게 그 아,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좀 많이 틀린다고 해서 어, 내일은 쉽게 내고 이렇게 할 그, 어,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이미 다 출제가 끝나 있기 때문에 그 출제가 다 끝, 어, 끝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수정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느낀 바로 그냥 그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다 출제가 돼 있는 상태니까, 어, 그냥 그, 어, 연습해서 이래 풀어가시고, 어, 연습을, 어, 좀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새로운 문제를 그 좀 연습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차피, 어, 기본형의 문제들은 그 좀 이래 정리가 이래 되지 않을까. 그 혼자 이래 책 보면 이래 정리되고, 또, 어, 기본형의 문제인데 이래 그 잘못 일, 어, 받아들인다든지 표현이 조금 이래 낯설어, 어, 낯설게 느낀다든지, 어, 이런 그, 어, 문제가 이래 될 수 있으니까요. 어, 그런 것들을 이래 대비해서 이래 보고, 어, 출제 경향을 한번 보니까 세무사 시험이나 그, 어, 감정평가사 시험이나, 어, 그다음에 그 변리사 시험이나 그 문제가 어려워지진 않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평년 수준이다 이렇게 어, 느낌을 가졌거든요. 그러니까 그 세무사 시험이 그 민총만 사십 문제 보는데, 어, 그 민총에서 그 쉬운 문제가 한 이십 문제 깔려 있습니다. 그 시험에서는. 그래가지고 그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는 한 이십 문제 정도 이렇게 그 아, 정리되고, 그 다음에 그 새로운 그, 어, 문제형의, 어, 문제들 이런 것들이 그 좀 들어가야 되는데, 한도 문제들은, 어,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 구성 자체가 이렇게 그 잘 그 구성이 돼 있고, 어차피 좀 그 시험 전체로 따지면은 그 시험에서도 어려운 문제들이 있게 되는데, 어, 그런 것들을 여기 뽑아놨으니까요. 어, 그런 것들을 한번, 어, 경향을 한번 이래 대비해 보시고 한번 충분히 풀어볼 만한 그 문제지 않을까, 어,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저 전혀, 어, 그, 어, 난이도를 못 맞췄다 이래 그 보, 어, 보다, 어, 보기보다는 조금 어려운 거를 모아놔서 그렇지, 어, 충분하게 좀 풀 수 있지, 어, 않을까 이렇게 그 보고, 결국 그게 이제 시간 싸움이거든요. 이게 그 시간을 그 넉넉하게 가지고 푸는 거랑, 어, 정해진 시간 안에 푸는 거랑 그게 이제 차이점이 이래 되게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여기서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마킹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들, 계산 문제들을 빨리 넘기고 쉬운 문제를 빨리 찾아내 가지고 먼저 풀고, 그 다음에 그 어려운 문제에 조금 이래 시간 투자를 좀 해가지고 천천히 좀 풀어줘야 될 이래 그런 그, 어, 아, 그 전략을 이래 좀 잡아줘야 되는데, 어, 그런 것들을 그 놓친다든지 또 정확하게 맞아야 될 걸 틀리는 사람들 이런 것들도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아, 반드시 맞춰야 될 그 사항들 이런 것들을 그 놓치면 안 되니까요. 어, 그런 것들을 이래 좀 잘 보시고, 어, 지금 이거 그, 어, 채점이 거의 빠르게 이래 그 기계, 어, 기계로 하기 때문에 금방 끝나요. 그러니까 쉬는 시간 안에 다 채점이 이래 올라오거든요. 올라오게 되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 정성껏 이래 그 채, 어, 그 마킹이나 이런 걸 정성껏 해줘야 돼. 그래, 안 그러면 이런 그 자료를 그 객관성을 잃어버리고, 또 지금 그 수업 진행할 때도 많이 틀렸던 부분에 집중해서 지금 설명을 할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 또 대부분 팔십 퍼센트 이상, 이상 이래 맞춘 문제들 이런 것들은 빠르게 이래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많이 틀렸던 부분에 좀, 어, 설명을 좀 많이 이래 집중하게 이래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를 좀 정성껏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런 그 객관적 통계치를 가지고, 어, 정리하게 되는 거지. 그냥, 어, 설렁설렁 풀어버리면 또 엉뚱한 그 통계치를 가지고 여론조사 잘못해가지고 지금 그, 어, 막 그, 어, 예측을 완전 빗나가게 되는, 어, 그런 문제가 괜히 쫄았잖아. 그래, 그러니까 막 그, 밤을 잠을 못 자고 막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 그러니까, 어, 그런 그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그러니까 왜 유선전화로만 저 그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그 젊은 사람들 그 경향이 전혀 반영이 안 되는, 어, 그런 문제가 돼버렸잖아요. 그래 안 되도록 하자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 그런 식으로 이래 마킹이나 이런 것들을, 어, 좀 자, 잘해가지고 이래 좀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런 취지로 보고, 어, 지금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지금부터 하면 충분해요. 아직 시간 자체는 이래 충분하게 이래 어, 어, 들어가게 되게 되고, 그다음에 어제 그, 어, 토요일 날인가요? 그 우리 학원에서 그 모의고사 이래 봤는데 아직까지, 어, 사회보험법이 그 공부가 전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 어, 사람들 뭐 점수 이래 올려놓는 거 보니까 사회보험법을 그냥 그 아, 거의 그냥 찍었지 않았을까? 그, 어, 어, 아니, 이래도 또 제대로 안 돼 있는 그런 상태고 이래야 되는데, 어, 전체적 분위기가 그래, 그렇지 않을까? 사회보험법을 뭐 지금 다 외우고 이렇게 그 정리하고 있는, 어, 그런 그 경향은 아닐까요? 그러니까, 어, 그런 그 지금부터 하시면 이래 충분하니까 사회보험법을 지금부터 이래 그 조금 조금씩 이래 받으세요. 그러니까, 어, 민법이 그 좀 안 돼 있으면은 그, 어, 그런 부분이 좀 힘들어요. 민법도 봐야 되고 또 막 그 사회보험법도 봐야 되고 이렇게 이래 하, 어, 하다 보면, 어, 결국 민법 때문에 떨어지진 않을 거다. 그러니까 민법을 안 돼 있으면 민법을 많이 투자를 하게 될 건데 민법이 불안하면 딴 걸 볼 그 여유가 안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민법을 이래 투자를 해야 되는데 민법이 어 그 민법 때문에 떨어지진 않고 대개 그 사회보험법이 깔아놔 버립니다. 그 대개 떨어 일 차를 떨어지는 사람들이 사법법에 이래 깔아게 나가지고 이래 떠, 떨어지게 이래 그 되게 되니까 어 아, 그런 것 때문에 좀 주의하시면 되고, 민법, 어, 지금부터 해서 사회보험법은 꾸준히 그냥 읽어나간다. 읽어나가고, 어, 그냥, 어, 정리를 이렇게 그 많이 그 한 번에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 꾸준하게 읽어나가고, 어, 건강하고 연금은 받게 돼 있거든. 어, 그러니까 그거는 빼고, 아시죠? 그러니까 건강하고 연금은 빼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어, 빨리 읽어가지고요. 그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빨리 맞춰놓는 게 중요해요. 열 개를 일단 맞아놓고, 그 다음에 그, 어, 살을 이렇게 붙여나가가지고, 이렇게 그 아, 정리하면 이래 되게 되니까요. 어, 그러니까 맞출 수 있는 부분을 빨리 집중 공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민법 총칙도 이것도 아는 거 안 틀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민법 총칙에서, 어, 친숙한 거랑 아는 거랑 달라. 그러니까 친숙하게 이래 그 미성년자 그 문제들 이런 것들은 다 알 거, 알 것 같고, 또 오늘 또 풀어보니까 틀리면은 아, 좀 문제를 너무 빨리 읽었다, 뭐 실수했다 이런 느낌을 갖게 되는데 그게 실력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버리면 불안해가지고 이거 앞으로 정리할 때 되게 힘들게 되거든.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나와도 나는 맞출 수 있다 이런 그 공부가 돼 있어야지 그 자기께 이래 되게 되는데, 어, 어떤 때는 맞추고 어떤 때는 틀리고 이래버리면은 그게 이제 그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 그런 그 측면이 있으니까요. 하여튼 그 지금부터 반복해가지고 확실하게 좀 이렇게 그 약점이나 이런 것들을, 어, 빠르게 좀 메울 수 있도록요. 어, 그래 그 정리하시고, 예습 시험이니까 빠르게 그 지금부터 이제 그 수-, 해설 강의를 빠르게 이래 정리하게 될 테니까, 어, 의문이 있으면 빨리 질문하시고요. 그 자기가, 어, 제가 아는 걸로 해가지고 그냥 넘어갔는데, 어, 자기는 조금 이래 부-, 설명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끝나고 나서 그, 어, 질문을, 어, 받을 테니까요. 그 아, 오셨는 그 의문점은 다 해결하고 이래 돌아갈 수 있도록, 어, 그래 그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이래 정리해 들어갈게요.
어, 민법 일 조 법원에 관한 설명 중 예, 설명으로 옳은 것을 이래 골라라고 이래 돼 있는데요. 자, 일 번 민사에 관해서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하고, 관습법이 없으면 이래 판례에 한다 그러는데 판례가 아니고 조리입니다. 그죠? 법률, 관습법, 조리 이렇게 순서대로 이래 적용을 이래야 되고, 이 번이 예상 문제입니다. 별표. 이게 세무사 기출인데 제가 조금만 변형을 했어요. 세무사 기출을 좀 바꿨는데 이 번 지문을 보시면 어, 적용할 시점에요. 전체 법질서에 부합하지 않게 된 관습법도 법적 규범으로서의 효력을 잃지 않는다 그랬는데, 전체 법질서에 관습법이 그 전체 법질서의 어, 그 전체 법질서의 그 아, 법질서와 부합하지 않게 된 것, 즉 헌법의 정신에 위반되는 관습법의 효력은 인정할 수 없다는 게 우리 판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뭘 묻냐 그러면 관습법이 법률 없을 때 적용되잖아요. 그러니까 법률 없을 때 관습법을 이래 적용하게 되는데, 법률, 어, 관습법 조리 아닙니까? 법률, 이래 관습법. 어, 법률, 이래 관습법, 이래 조리에 따라서 이래 그, 어, 적용을 분쟁을 해결하게 이래 되게 되는데, 법률이 있으면 법률을 가지고 분쟁을 해결하고, 없으면 관습법을 가지고 이래 분쟁을 이래 해결하게, 당사자 간의 분쟁을 해결하게 되는데, 이 관습법이 헌법의 정신에 위반돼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왜냐 그러면 법률도 헌법에 위반되면 위헌 판결을 받잖아요. 위헌 판결을 받으니까 법률 없을 때 적용되는 이 관습법도 헌법의 정신에 위반돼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전체 법질서에 위반되는 관습법은 효력을 인정해 줄 수 없다는 게 그게 우리 판례고, 대표적인 판례가 옛날에 관습법에서는 남자만 종종원으로 봤거든. 남자만 종종원으로 봤는데 지금은 남녀 평등 사상을 헌법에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헌법 정신에 위반되는 그 관습법은 효력을 잃어버렸고, 지금은 남녀 불문하고 종종원이 될 수 있는 것으로 어, 판례가 바뀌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게 관습법을 효력을 잃었으니까 조리, 이제 조리에 따라서 인정을 이래 하게 되고, 얘가 아직 안 나왔어요. 우리 그 노무사 시험에 답으로 아직 안 나왔거든. 그러니까 어, 이 부분이 이제 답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주의를 이래 두시고, 그 다음에 삼 번 어, 법원의 내부 규율과 사무처리에 관하여 정한 대부분 규칙도요, 민사에 관한 것일 때는 민법의 법원이 될 수 있다. 이거는 뭐 어디에다 동그라미 해야 되냐 그러면 규칙에다가 동그라미 해야 돼요. 대부분이 동그라미 해야 되고 규칙에다가 동그라미 해야 되는데, 자 보세요. 일 조에서 말하는 법률은요, 법률은 실질적 의미의 민법을 이래 말하게 됩니다. 실질적 의미라는 게 민법뿐만 아니라 각종 민사에 관한 것일 때는 특별법이나 명령, 규칙, 조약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포함하는 개념이 실질적 의미가 이래 되게 되니까, 여기도 어 지금 그 법원의 내부 규율과 사무처리에 관해서 정한 대법원 규칙, 규칙이 여기에 들어가냐 이 말입니다. 아직 규칙이 법원으로서 분쟁 해결 기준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가 이래 문제되는데, 명령, 규칙, 조약까지 다 들어가요. 아직 다 들어가게 어, 되게 되니까 실질적 의미를 이래 말하게 이래 되게 된다는 거, 어, 그게 그 삼 번이 이래 답이 되겠죠. 사 번 대부분은 관습법과 사실인 관습을 구별하지 않는다가 아니고, 자 보세요. 관습법이 인정되려면 관행과 어, 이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일정한 관행이 이래 반복돼서 내려왔고, 이게 법적 확신을 얻었을 때요. 법적 확신을 얻었을 때, 그때 관습법으로 분쟁 해결 기준이 이래 되게, 이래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일정한 관행만 존재하고 법적 확신은 아직 얻지 못한 단계, 이 단계를 사실인 관습이다라고 불러요. 사실인 관습이라고 어, 불러가지고 우리 판례가 관습법과 사실인 관습은 구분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 끝나지 말고 적용 평면을 달리합니다. 적용 평면, 즉 그 적용되는 영역이 이래 차이가 생기게 되는데, 관습법은 법률 없을 때 적용되는 분쟁 해결 기준입니다. 분쟁 해결 이래 기준이 되는데, 사실인 관습은 분쟁 해결 기준으로서 법원으로 기능하는 게 아니고 법률행위 해석 기준이죠. 법률행위 해석 기준, 목사임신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법률행위 해석을 할 때 백오 조, 백육 조를 합쳐보면 당사자 목적, 의도가 최우선입니다. 의도가, 당사자 목적, 의도가 최우선하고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당사자 의사가 명확하지 않으면 사실인 관습이 두 번째 해석 기준으로 이래 처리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임의규정, 임의법규, 임의규정을 가지고 해석을 이래 하게 되고, 마지막이 신의성실의 원칙, 신의칙을 가지고 해석하게 이래 되게 됩니다. 그래서 법률행위 해석 기준으로서 작용을 이래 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판례가 관습법과 대, 어, 사실인 관습을 이래 구분하게 이래 되게 되고, 하나 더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관습법과 사실인 관습을 이렇게 법원으로 기능하는 거와 법률행위 해석 기준으로서 그, 어, 적용하는 거에서 결정적 차이점이 뭐냐 그러면, 관습법은 규범입니다. 분쟁 해결 기준으로서 규범이에요. 따라서 이거는 당사자 주장을 기다리지 않고 직권으로 판단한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관습법. 그게 오 번 지문이에요. 별표하시고, 관습법의 존재 여부는 원칙적으로 그 존재를 주장하는 당사자가 증명해야 한다가 아니고 당사자가 주장 입증하는 게 아니고 법률이거든요. 이거는 규범이기 때문에 법은 판사님이 잘할 거 아닙니까? 법원이 이래 잘하게 되니까 당사자 주장을 기다리지 않고 직권으로 따진다는 거, 어, 그걸 기억하시고, 얘는 보세요. 얘는 어, 사실인 관습은 법률행위 해석 기준이에요. 법률행위 해석 기준이다. 그러면 당사자 간의 법률행위가 어느 부분에 대해서 일어났는지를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명확하게 확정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게 법률행위 해석이거든. 따라서 이거는 당사자 주장 입장을 기다려서 고려합니다. 얘는 당사자 주장 입장을, 어, 주장 입장을 기다려서 판단을 이래 하게 되고, 얘는 직권, 관습법은 규범이니까, 법이니까 어, 직권으로 판단하게 이래 되게 되고, 사실인 관습은 주장 입장을 이래 기다려서 어, 판단한다는 거, 그 두 가지 측면도 어, 구분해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즘 그, 어, 최근에 노무사 그 출제 스타일이 일 번 법원 일 조를 계속 내고 있어요. 지금 어, 내고 있는데 고마운 겁니다. 그거는 그 아주 그 고마운 현상으로서 한 문제를 맞게 해주겠다 이런 느낌으로 이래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신의칙을 안 내고 일 조를 내고 있더라고. 지금 일 조를 이래 출제를 이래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작년 재작년 모두 일 조를 어, 답으로 이래 출제해가지고 여기 안에서 이제 답이 돌아가면서 나오거든. 돌아가면서 이래 출제가 어, 되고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을 이래 그 아, 잘 기억하시고, 작년에 우리 노무사에서 답으로 나왔던 거는 삼 번을 소극적으로 물었어요. 그러니까 법률이 민법만 의미한다, 아니면 국회에서 제정된 법률만 의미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출제됐는데, 국회에서 만들어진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고 지금 명령은 어, 행정부령, 국무총리령 이렇게 행정부에서 만들어지는 것도 이렇게 그, 어, 법률 안에 이래 들어가게 이래 되게 되고, 지금 대법원 규칙은 어디서 만드냐 그러면 대법원에서 만들잖아요. 사법부에서 만든 거다. 사법부에서 이래 만드니까 입법부인 국회에서 만든 법률만 분쟁 해결 기준이 되는 게 아니고 행정부령, 그다음에 어, 사법부, 사법부에서 만든 대법원 규칙 이런 것들도 여기에 다 들어갑니다. 여기 이래 들어간다. 그걸 다른 말로 바꾸면 실질적 의미다. 이렇게 이래 부르게 이래 되게 되니까 그걸 반대로 물었는 거예요. 우리 시험에서는. 그러니까 어, 그런 형태고, 혹시나 또 나온다면 이 번 아니면 오 번 정도. 그러니까 이 번이 이제 헌법 정신에 위반돼서 안 된다는 그 판례가 워낙 유명한 판례니까 이런 것들이 그 중요하게 되고, 오 번이 이제 직권으로 따질지 아닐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아, 철저하게 이래 되게 되니까 어, 그런 어, 형태로 이래 대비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신의성실의 원칙으로 이래 넘어가면, 신의측 팔, 어, 문제가 나오면 이런 스타일로 해가지고 신의측에 위반되는 거 위반되지 않는 거 그거 골라라는 문제가 어, 제일 많은 형태로 이래 출제가 일어나게 되니까요. 어, 그러니까 신의측 성실의 원칙 기본형으로 한번 이래 풀어보고, 어, 변리사에서 한번 출제된 게 있어가지고요. 한번 그 출제해봤습니다. 옳은 거 모두 골라라 할게요. 계약 성립의 기초가 되지 않는 사정이 그 후에 변경이 되어서 일방 당사자가요, 계약 당시 의도한 계약 목적을 달성할 어, 달성할 수 없게 됨으로써 손해를 입었을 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사정 변경을 이유로 한 계약 해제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게 맞죠, 그죠? 사정 변경을 이유로 해서 계약 해제는 안 돼요. 계약 해제는 안 되고 사정 변경을 이유로 한 계약 해지는 가능합니다. 그죠? 계약 해지는 가능한데 주, 주의하셔야 될 거, 사정 변경을 이유로 해서 계약 해지가 가능한 게 대표적인 게 계속적 보증 판례예요. 이사이직을 그만뒀다는 사정 변경이 있을 때 해지할 수 있는데 그때도 안 되는 경우가 하나 있죠. 그게 어, 해지가 안 되는 경우가 확정 채무에 대해서 보증했을 때는 해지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게 니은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어, 회사 이사가요, 채무액과 변제기가 특정돼 있는, 이걸 찾아내야 되겠죠. 점 찍고 특정돼 있는 회사 채무에 대해서 보증계약을 체결했을 때 이사직 사임이라는 사정 변경을 이유로요, 보증계약을 해지할 수 없, 어, 해지할 수 있다가 아니고 확정 채무에 대해서 보증했을 때 특정돼 있을 때는요, 그때는 보증계약을 함부로 임의로 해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해지할 수 없다는 거, 어, 그걸 기억하시고, 디귿 별표입니다. 신의성실의 원칙에 반하는 것 또는 권리남용, 어, 권리남용은 강행규정입니다. 점 찍으세요. 강행규정. 강행규정과 임의규정을 구별하는 실익이 뭡니까? 구별하는 실익. 강행규정과 임의규정을 이렇게 구별하는 실익이 뭐냐 그러면 당사자가 배제특약을 할 수 있냐 이 말입니다. 법과 다른 합의를 할 수 있으면 임의규정이고, 법과 다른 합의를 하더라도 그거는 무효가 돼버리는 거, 그게 강행규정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도 노무사 시험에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신의 측의 적용을 받지 않기로 당사자끼리 합의하는 거, 그거 무효입니다. 왜냐 그러면 강행규정이거든. 강행규정이니까 유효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래 출제된 적이 한 번 있어요. 기출에 보면. 그러니까 당사자들이 신의성실의 원칙의 적용을 받지 않기로 합의한 거, 그거는 강행규정을 위반한 합의예요. 강행규정을 위반한 합의이기 때문에 무효라는 거, 그걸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당사자 주장 없더라도 법원은 직권, 점찍고 직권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신의칙에 위반되는지 위반되지 않는지는 당사자가 주장을 기다려서 고려하는 게 아니고요. 아, 법원이 직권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리얼도 별표입니다. 디귿은 맞고요. 리얼 별표하시고, 신의칙 나왔다 그러면 이게 제일 많이 나와. 하여튼 제일 많이 반복적으로 이래 출제가 이래 되고, 어, 되는 어, 지문이기 때문에 얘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문제다. 이렇게 이래 보고, 답으로 나올 확률 중에 제일 높은 거, 제일 높은 게 이게 리얼이 이래 되게 되니까 아, 잘 보셔야 돼. 리얼. 강행법규 위반한 자가 스스로 그 약정의 무효를 주장하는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신의성실의 원칙에 반하는 것으로서 허용되지 않는다가 아니고, 아니에요. 스스로 강행법규를 위반한 자도 무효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이거 신의칙에 반하지 않는다는 게 우리 판례입니다. 왜냐 그러면 만약에 이걸 신의칙에 반해서 무효 주장을 못한다고 막아버리면 강행법규로서 달성하고자 하는 입법 취지가 몰각돼 버리거든. 그러니까 강행규정으로 만들어 놓은 그 법이 이 조 때문에